옳지, 또 한 번 더.
말 없고 웃음 없기로 소문난 충청도 어르신들. 오늘은 웬일일까?
다시 시작. 그렇지, 이렇게 해야 돼.
한껏 기분이 좋아져 유치원생보다 더 열심히 따라하신다. 몸 따로 마음 따로, 마음이야 월드스타 B 이상이지만 순서도 박자도 엉망이다. 그래도 마냥 즐거운 할아버지들. 이분들 마음을 매료시킨 주인공은 바로 허귀심 씨.
그만! 예, 자, 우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하루 힘차게 저를 열렬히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실버들의 스타 귀심 씨에겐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 귀심 씨 차 안에서 꽃단장에 여념이 없다. 어르신들의 레크리에이션 강사라면 예쁘게 보여야 한다는 게 그녀의 생각이다.
습관화가 돼서 항상 매무새 어르신들 상대할 때는 어른이잖아요. 근데 내가 막 아무렇게나 해가지고 하는 그거는 마음 자세가 내가 생각해도 아닌 것 같아서 항상
이렇게 몸과 마음을 준비하고 어르신들을 만나러 가는 길.
불 좀 켜고
어르신들 역시 모든 준비를 마치고 벌써부터 귀심 씨를 기다렸다. 가장 손꼽아 기다리는 시간이기도 하다. 바로 시작되는 열광의 댄스. 신나는 음악과 율동에 표정부터 환하게 달라지는 어르신들이다. 시골에 점잖은 어르신들을 이렇게 바꿔놓은 건 물론 허귀심 씨다.
Yes, 자, 어깨 춤 추면서 hey, hey, yes, hey, hey, 튕겨.
보름 앞으로 다가온 금산군 어르신 댄스 경연대회를 위해 막바지 연습 중이다. 재밌는 율동, 별난 소품 모두 귀심 씨의 아이디어다. 그녀의 수업은 구경하는 사람까지 빠져들게 하는 묘한 매력이 있다.
그녀의 강의는 무조건 경쾌하고 재밌다. 마치 사명처럼 어르신들의 주름을 활짝활짝 펴드린다. 수업 시간 내내 사람들 얼굴에선 웃음꽃이 핀다. 웃음 뒤에 따라오는 건강과 행복을 선물하고 싶은 귀심 씨의 속 깊은 마음. 어르신들은 알고 있을까?
하고 웃어야지. 붙을 땐 붙어봐. 응? 이래하면 안 된단 말이야. 그날 무대에 가서도 지금 웃다가 무대에 가면 또 경직이 돼.
2시간 넘게 진행되는 수업. 지치거나 피곤할 사이도 없다. 귀심 씨는 다양한 레퍼토리로 어르신들의 혼을 쏙 빼놓는다. 그녀가 어르신들에게 인기 만점일 수밖에 없다. 심지어 손녀까지 데리고 오는 열성 할머니도 있다. 웃음과 활력 속에서 점점 건강해지는 어르신들, 귀심 씨의 기쁨이자 보람이다.
좋죠. 얼마나 좋아. 이게 누가 노인들을 이렇게 즐겁게 해줘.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냥 엄청 좋아.
이렇게 뭐 꽃 속에서 놀고 운동돼서 좋고.
소장님이?
수업이 끝나도 어르신들은 귀심 씨를 쉽게 보내지 않는다. 집으로 직접 초대해 맛있는 게 있으면 꼭 나눠주신다. 시골 어르신들의 푸근하고 은근한 정. 이 맛에 귀심 씨 역시 즐겁게 찾아온다. 오늘 아침도 어르신들을 만나러 가기 위해 차에 오른 귀심 씨. 그런데 꽤 오랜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 16년간 타온 차. 5분 정도 예열시켜야 움직인다.
너무 오랫동안 해서 저는 이 차가 내 몸 같아서 편해요, 되게. 너무 좋아, 나는 이게. 차가 그냥 수리할 때는 되게 많아요. 저는 정말 저의 애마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역사가 있는 물건에 애착이 유별난 그녀, 그리고 어르신들에 대한 애정도 특별하다. 그녀와 인연을 맺은 분들은 모두 건강했으면 하는 게 그녀의 소박한 바람이다.
아이고, 오셨어요. 예. 고마워요. 아이고, 예. <laughs> 아이고. 자, 힘을 빼고, 자, 여기가 좀 아플 거예요. 자, 계속 다리를 구경하면 보면서 자기 아픈 곳을 이렇게 한번 짚어보세요.
변동의 막골 경로당은 그녀가 자원봉사 차원에서 오는 곳이다. 예전에 인연을 맺었던 어르신들을 잊지 못해 기꺼이 찾아오고 있다.
짚었다가 굉장히 아픈 곳이야. 좀 아파도 한번 참고.
나이 드신 분들을 주로 만나기 때문에 귀심 씨는 스트레칭과 지압을 자주 한다. 효과를 느끼신 어르신들, 귀심 씨가 오는 날이면 꼭 빼먹지 않고 경로당으로 온다.
다른 거하고 이거하고는 좀 다른 거야.
그래서 한 100m를 못 걸었어요, 잘. 그래서 병원 다니다가 이거 이제 스트레칭 하다 보니까 많이 좋아져서 어제도 저 가야산 갔다 왔는데 가야산 중턱까지 한 8km 걸으니까 안 아파요.
여기.
건강해지는 것을 몸으로 경험한 어르신들, 귀심 씨에게 아이처럼 아픈 곳을 내보이기에 바쁘다. 그녀도 일일이 자상하게 봐드린다.
<laughs> 아프대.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아이고, <laughs> 그냥 죽여줘요. <laughs> 아, 아, 아.
옆을 완전히 스트레칭 해주는 거예요.
귀심 씨가 실버들을 위한 레크리에이션 강사로 나선 것이 이제 3년이 됐다. 작은 관심과 소소한 활력, 이런 것들이 어르신들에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큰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걸 알았다.
쭉 올렸다가 하나, 둘, 셋, 넷, 털썩. 그렇죠. 자.
덕분에 그녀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은 더 분명해졌다. 실버 전문 레크리에이션 강사의 길.
다리에 쥐가 났다든지 담이 생겼는데 즉석에서 이제 그거를 좀 풀어주고, 또 우리 어르신들 이제 팔이 좀 안 올라갔는데 조금 올라갔다든지 뭐 다리가 좀 불편했는데 이제 뭐 좀 훨씬 많이 좋아졌다든지 이랬을 때 제가 정말 큰 보람을 느끼고.
저녁을 준비하는 귀심 씨의 손놀림이 바쁘다. 아이들이 일찍 귀가했기 때문이다.
한번 해봐. 시작.
그녀가 뭔가 아이들에게 선보일 것이 있다.
땅, 땅, 땅 이렇게 달아서 세 번 해봐. 아이고 저 둘이서 해봐. 시작. 땅, 땅.
땅, 땅, 땅.
후루룩 짭은 짧게 흔들어봐. 자, 후루룩 짭 시작.
후루룩 짭, 후루룩 짭, 후루룩 짭.
좋은 아이디어가 생기면 제일 먼저 보여주는 대상은 그녀의 아이들.
짭, 짭 시작. 계속.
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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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꾀.
더 크게. 눈을 다 쳐다봐줘. <laughs> 혀도 굴리면서 애들한테 일단 연습 한번 시켜보고, 아 이게 반응이 괜찮으면은 아 어르신들한테도 이게 좀 재미가 있겠다 이러면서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나름대로 공부한 거를 지금 애들한테 이제 연습시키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이제 그 제식훈련 하는 거를 응용해서 한 거거든. 자, 약간 떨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게 얼마나 이거 힘들어서 이거 하기 힘든 거야. 해봐자. 하나, 그렇지. 시작. 하나,
노력을 멈추지 않는 엄마가 아이들은 자랑스럽다.
여섯, 일곱, 여덟. 저거 딱 쪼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한번 떨어봐.
되게 밝고 사람들을 이렇게 기쁘게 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나이 드신 분들한테 이렇게 웃음을 주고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말하는 것도 힘든데 그거를 이제 웃음을 선사하면서 사람들한테 행복을 줄 수 있다는 게 참 보기 좋았고 참 감동스러웠어요.
시간만 나면 그녀의 머리는 늘 어르신들을 위한 생각으로 가득하다. 좋은 정보나 아이디어가 있으면 놓칠세라 수첩에 꼼꼼하게 적는다. 매일 저녁 그녀는 외출을 한다. 운동을 하기 위해서다. 밥은 굶어도 운동만은 꼭 빼놓지 않고 하는 귀심 씨. 그녀가 건강해야 어르신들에게 보다 밝고 건강한 기운을 나눠줄 수 있기 때문이다. 하루도 게을리할 수 없는 이유다.
제가 몸이 건강해야 우리 어르신들 가르칠 때도 에너지가 생기고 그 길을 나눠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녀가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하는 이유는 또 있다. 예능에 유난히 소질이 있었던 허귀심 씨. 젊은 시절부터 춤이면 춤, 소리면 소리, 좋아하는 건 무조건 배우러 다녔다. 영화 단역으로 출연한 적이 있을 정도로 끼가 있었다. 공무원인 남편을 따라 10년 전 대전으로 내려왔던 그녀. 그때 만난 것이 웃다리 농악이었다. 물 만난 고기처럼 농악에 빠져들었었다. 상모를 돌리며 최고의 농악인을 꿈꿨던 그녀. 5년 전 연습하던 중 두 무릎의 연골이 파열되는 사고를 당했다.
마음은 항상 있어요. 언제든지. 자다가도 그렇고 뭐 TV에서 한번 본다든지 동네에서 꽹과리 소리 나고 소리만 나면은 나도 모르게 몸이 그쪽으로 딸려가. <laughs> 진짜.
2년 동안 제대로 걷지도 못하며 장애인 아닌 장애인으로 살아야 했다.
이거는 평생 잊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 마음속에 항상 간직하고 있어요. 다리가 이제 양쪽 무릎을 수술하는 바람에 이제 휠체어 타고 다니고 목발 짚고 도저히 이제 이거는 막 펄펄 뛰어야 되는데 뛸 상황이 못 됐어요. 연골 파열이죠.
지금도 연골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녀는 이를 악물고 운동을 해야만 한다. 재활치료를 위해 병원에 드나들면서 그녀 눈에 들어온 것이 바로 어르신들이었다.
제가 병원에 이제 오래 있다 보니까 심심하고 이러니까 휠체어를 타고 병실마다 다 다니면서 이제 어르신도 계시고 할머니도 계시고 할아버지도 계시고 이랬거든요.
조금만 즐겁게 해드려도 건강해지는 어르신들을 보면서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도 알게 된 귀심 씨. 그녀를 반겨주는 사람들이 있어 오늘도 행복하다.
와이고 예.
귀심 씨가 뜨자마자 분위기는 바로 달라진다.
예, 자, 춤을 춰봐요. 왔다 갔다 하면서. Hey, yes, hey, 예. 경례! Yes, 자, 춤을. 경례! Hey, hey, yes, 자, 왔다 갔다. Yes.
내 맘대로 추는 막춤에 순식간에 달라지는 분위기. 이곳은 치매 어르신들이 많은 요양병원. 그녀는 보다 가볍고 경쾌한 프로그램 위주로 진행한다. 아팠던 지난 경험이 때때로 어르신들을 이해하는 데 약이 되기도 한다.
Hi, yeah. Oh, yes, yes. 어르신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마음이 더 편하고 또 제가 또 어르신들이 또 저를 또 이뻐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왠지 또 어르신들한테 제가 또 도움이 좀 많이 될 것도 같고 제가 뭐 아파봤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아프기 때문에 제가 더 이렇게 마음이 훨씬 더 가는 것 같아요.
경력 3년차 병아리 강사 귀심 씨. 하지만 그녀의 레퍼토리는 끝이 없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넷, 둘, 셋.
막춤에 다양한 민속무용, 그리고 재밌는 게임까지 어르신들이 지루할 새가 없다.
끝났지?
처음에는 어르신들이 어려워서 못 따라 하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매주 하시면서 굉장히 어르신들 실력도 좋아지시고 운동 효과도 굉장히 많으시고 또 선생님이 열정을 가지시고 하시고 프로 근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이 일주일 내내 많이 기다리십니다.
귀심 씨는 같은 자원봉사자들과도 자주 만나 정보교환도 열심히 한다.
생활 환경이 변해가지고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고.
저희 정기적으로 모이는 자원봉사 모임인데 자원봉사자들 같이 이렇게 대화도 나누고 여러 가지 애로사항도 듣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발전 방안도 모색하고.
이왕 시작한 일 열심히 하고 싶은 그녀. 늘 공부하는 자세로 산다. 오늘 귀심 씨는 계룡산으로 향했다.
아니 인물이 그렇게 볼 사람이 없냐?
예.
<laughs> 볼 사람이 그렇게도 없었어?
예, 근데 오늘따라 또 한복을
귀심 씨가 무릎을 다쳐 심한 우울증에 걸렸을 때 우연히 만난 언니. 그녀가 다시 힘을 내게 해준 사람도, 그녀에게 늘 위로가 돼준 사람도 바로 언니였다.
내가 맨날 하는 소리, 효자 효녀를 받으려면 아이고 착하지요. 인정 많고 누가 봐도 손색이 없죠. 예? 근데 여기까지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서 어쩐디요.
<laughs> 좋아하는데 이유가 없는 것 같아.
<laughs>
예, 그냥 좋은 것 같아.
그럼 주어진 삶에.
<laughs>
맞네, 이게 쌀덜 말이야. <laughs>
만나면 그냥 좋은 언니처럼 어르신들에게 그런 사람으로 남고 싶은 귀심 씨다. 귀심 씨의 애마는 오늘도 시골을 향해 간다. 그녀와의 만남을 기다리는 어르신들에게 가는 길. 늘 큰 가방을 들고 오는 그녀. 거기에 웃음 보따리, 행복 보따리도 함께 챙겨왔다.
또 가져가는 거예요, 다?
예.
가면 안 오신다고 그래서.
그녀가 오기만 목 빼고 기다리신 어르신들. 겨울에 한기만 감돌았던 노인정에 춘풍이 불기 시작한다. 간단한 춤 공연을 선보이는 귀심 씨. 재능과 끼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어르신들이 있어 매일 힘이 나는 귀심 씨다.
100만 불짜리 이게 저 입장료도 내. 관람료 내지.
역시 우리.
어르신들에게 활력을 불어넣는 레크리에이션 강사라지만 사실 그녀 자신이 힘을 얻고 있는지도 모른다. 어르신들 앞에서 그녀의 끼를 펼치고 나면 숨어있던 에너지가 샘솟기 때문이다.
예? 여기를 빵빵 쳐주면 어디에 좋다? 어디에 좋다? 다 잊어버렸어. 어? 자, 중풍 예방에 좋다 했잖아. 헤이, 예.
이렇게 어울려 놀다 보면 고통과 우울 대신 활력이 생긴다.
자, 숨이 약간 차고 몸이 약간 더워지시죠? 기운을 쫙 모아서 헤이, 예. 헤이, 예, 짜라랄라랄라.
이렇게 열정을 불사르는 귀심 씨. 이곳에서 그녀의 인기는 이미자가 부럽지 않다.
아나의 사라, 헤이, 예. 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그렇죠. 헤이, 예. 자, 팔을 쭉쭉 뻗고, 예,
몸이 굳은 몸이 확 펴서 좋고 노래를 나는 못합니다. 근데 여기 와서 노래도 배우고 딴 강사님 오라고 하면 나 안 받으려고 하는데.
경로당 부엌에서는 그녀에게 대접하기 위한 음식 준비가 한창이다.
산에서 나오는 나무에서 훑어다가요 말린 묵나물이에요.
어르신들에게 드린 것보다 늘 더 많은 인정으로 그녀에게 되돌아온다.
비빔국수도 해먹고, 예, 떡라면도 해먹고. 어머니로 짝, 어머니로 짝, 어머니로 짝. 엄숙이 정숙이 짝.
항상 뭔가 허전했던 그녀의 인생. 어르신들 앞에 서서야 비로소 충만해졌다.
웃고 즐기시는 통에 시간이 금방 가는 줄도 모르고, 이렇게 웃으면 제가 이제 이렇게 같이 웃다가 보면은 제가 오히려 더 우리 어르신들한테 웃음을 선물 받는 것 같고 이래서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보다 많은 어르신들을 행복한 실버로 접수하고 싶은 허귀심 씨. 어르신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는 바로 그 순간, 그녀 역시 행복한 여자가 된다.